성화는 어떻게 되었나요? 네, 성희인 거겠죠?
성희는 어떻게 되었나요? 라는 질문이 있는데 어, 감독판에서는, 오늘은 감독판이 아니었던 거잖아요. 감독판에서는 성희 이야기가 조금 더 어, 뒤에 어떻게 되는지 더 담기는데 감독판이 아닌 곳에서는 이제 거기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잖아요. 저희가 메달을 따고, 제가 메달을 따고 인터뷰를 하고 또 집안, 저희 집안은 발칵 뒤집혔습니다. 마치 어머니 아버지는 또 이제 성희의 인권을 무참히 짓밟으시며 약간 그러게 내가 왜, 아버지는 약간 그러게 왜 태권도를 시켜가지고, 그러게 왜 개인 레슨을 시켜가지고 이러고, 어머니 입장에서는 또 아, 왜 내가 돈을 이만큼 썼는데 어쩌고 저쩌고. 어, 너무 슬픈가요?
완전 완전.
아, 괜찮아요? 어.
여기까지 여기까지.
뭐 그런 일들이 있고 난 후에 저는 이제 태권도를 그만하기로 포기를 하고 유학을 떠납니다. 유학을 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주영이랑 마지막으로 이제 락커를 정리하면서 그렇게 저는 이 영화에서는 떠나게 되고요. 근데 아마 이거는 또 이제 영화 외적으로 저희끼리 했던 농담 같은 뭐 즐거운 얘기라면 나중에 저희끼리 뭔가 나이가 들어서 이모 집으로 돌아와서 다 같이 살면 너무 재밌겠다 막 이런 얘기들을 나누곤 했거든요. 뭐 그렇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네.